뭐야? 너무 과격하게 타는 거 아니야? 완료. 충전 물리고. 이거 시동 꺼야지. 이걸 왜 안 껐어? 됐어.
자, 오토바이 좀 꺼내고 3륜을 꺼내야 되니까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그건 자연스럽게 하면 돼. 됐어. 여기까지만 꺼낼 거야. 요거 꺼내, 요거. SRV. 그러니까 SRV는 그냥 요거 125, 250 뒤에다가 세워. 요거 좀 들어줘. 배터리 점프 물려야 돼. 시동 걸라면. 자, 일로 넘겨줘. 잠깐 있어봐.
줄 안 돼?
그냥 넘겨줘.
줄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그쪽에다 다 올려주고. 오케이. 그 부속들은 이쪽에다 얹혀줘. 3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완전 나갔는데 왜 이러노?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약한데 배터리가.
배터리 약하다.
잠깐만.
직접 물려, 직접. 어?
어?
자, 끝.
바람 넣어야 돼. 바람 넣어야 돼. 브레이크, 이게 브레이크라고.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잡는 거야.
자, 조금 이따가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거 빨간 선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건가 하여튼 하나 더 있거든.
이거잖아.
저 까만 걸 수도 있고 빨간 걸 수도 있고. 나 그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본선은 전기가 와.
본수는 오지 당연히. 그게 마그네트에서 미는지 못 미는지 내가 그거 보려고 하는 거야. 그 전원이 들어오는지. 자, 그 대봐봐.
본선에다? 플러스 선에다?
그래. 자, 저걸 바로 타라요. 이걸 바로 타. 다시 이걸 타라고. 이걸 타라고. 발 타. 아니, 선도 저 다 끌고 다니고 완전 저, 그 선 좀 빼요. 아니, 점프 배터리는 어디로 갔는데?
아유, 너무 막 하시는데?
자, 없는 배터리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야, 배터리 안 됐지.
아씨. 됐어, 됐어, 쓸 수 있다.
제대로 내팽개쳤네.
아, 아까 그 생각을 못했네.
어딨어?
어쩌냐, 지우야, 배터리 이렇게 돼서.
아니, 됐어, 됐어.
어?
지금 작동은 될까, 이거? 작동만 되면 되지, 뭐.
되지 뭐.
보자.
안 되진 않지.
됐어, 됐어. 그럼 쓰면 돼. 이거는 뭐, 묶으면 되니까. 됐어. 이거는 그 건전지 타입이라. 맞지? 출동! 아유, 별 말씀을. 자, 뒤로, 뒤로 쭉 가라. 뒤로 쭉 가라. 됐다! 됐다. 거기서 미친 듯이 출발! 자, 그리고 저팔계가 출발하면은, 야! 저팔계 출발하면은, 저 뭐야, 저 카트가 뒤에서 쫓아가는 걸로. <laughs> 영상. 뭔데? 아, 오일통 빼야지. 어디 있던데, 이거?
밑에
니가 이제 너무 세게 달리지 말고 힐 스피드 하면 안 빠르잖아. 와 하고 가고, 이게 뒤에서 따라갈 거야. 그 카트만 찍는다. 자. 그렇지. 자, 다시 해보자, 다시. 여기서 잡으시오, 여기서. 자, 자, 플레이!
자, 한 번에 끝내자. 자, 스탠바이! 우리 거 어디 갔노?
잘 타시네요.
박카스 어디 갔노?
다 가져했죠.
쭉 갖고 좀 갖다 줘.
한 박스?
한 박스 다 갖고 저 사장님도 주게. 나가는 각자 다 타고 일단 앉아 있어라. 다 앉아라. 마이크 노지요. 어. 자, 플레이 들어갔습니까? 자, 선수도 앉으시고, 자, 오늘 이제 경쾌하게 리뷰를 찍고 있는데, 자, 우리가 피로가 많이 쌓였으니까 피로 강양제는, 자, 박카스 한 통씩 마시고 우리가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스탠바이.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백야드빌더 김복돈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작업들을 많이 하면서 오늘은 주말이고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자동차, 우리가 이제 3륜 트래커라고 하죠. 이 차량을 줄줄이 이제 달리는, 고속으로 달려주는 이런 영상을 오늘 또 찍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요 영상들을 한번 또 리뷰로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형 매드맥스 같은 스타일로 자, 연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동 스타트 한번 해주시고요. 자, 1차 스톱 시동. 자, 2차. 자, 쭉 저쪽으로 가서 쭉 찍어주시고, 자, 똑같이 가지 말고요. 한 대 출발하고 한 대 출발, 내 손짓 줄 테니까. 자, 고! 자, 고! 달리고! 온다. 자, 찍어주시고.
자, 시동 오프. 자, 시동 오프 해주시고. 자, 감독님, 우리 요, 앉아요, 앉아요. 자, 한마디씩. 자, 소감. 끄라니까 시동을 해.
응원합니다. 아그니스 커스텀 화이팅!
자, 그 다음 소감 한마디씩.
보는 거 탔을 때 그 레저용으로 최고인 듯 합니다. 멋있습니다. 파이팅!
아그니스로 놀러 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주말에 이런 식으로 약간의 이제 스트레스라든지 즐길거리를 만들어 가지고 항상 다음 일상생활에서 파이팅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그니스가 발전하는 그날까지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거 지켜봐 주십시오.